자, 열기구에다가 다트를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뻥. 잡아줘야 돼? 아, 뭐야, 너무 쉽잖아. 안녕하세요, 뻔뻔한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우리 고양이가 어디 갔지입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귀여운 고양이가 있고 소파가 있고 뭐 풀이 있는데 고양이가 어딘가를 숨는 것 같아요. 우리 고양이가 숨어가지고 도망쳤다면은 그 고양이가 어디 있는지 한번 저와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자, 스테이지 같은 경우에는 자, 1번부터 해가지고 1, 2, 3, 4, 8, 12, 16, 네, 20까지 있고요. 스테이지는 20까지 있으니까 오늘은 스테이지 10까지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고양이가 지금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주 귀엽게 숨어있는 것 같습니다. 어디니 내 고양이야. 그 앞에 숨어있다고 해가지고 내가 못 찾을 거 아니? 여기 창문에 있나? 창문에 없고, 여기 소파 쪽에 있나? 소파 쪽에는 없는 것 같고, 여기 왼쪽에 보면은 갈색깔 봉투를 쓰고 있는 게 뭔가 모르게 고양이 느낌이 있는데 한번 제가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양이가 아주 귀엽게 숨어 있는 거를 볼 수 있었고요. 다음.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핑크색의 스탠드가 있고, 여기 침대, 소파 밑에 뭔가 귀여운 또 고양이가 있는 것 같은데요. 요걸 한번 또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양이가 나와라. 요리와 요리. 귀여운 고양이. 어? 안 나오네. 아, 옆에 뭐가 또 있구나. 자, 서랍장이 있는데 서랍장 안에, 야, 여기 뭐야? 뭔가 이렇게 또 이거 고양이 장난감 같아요. 요거 한번 얻었으니까 고양이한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양이가 나와라. 요리 요리 요리. 자, 고양이 나왔죠? 아, 귀여워 귀여워. 자, 이제 고양이가 나왔으니 클리어. 자, 다음. 자, 예쁜 꽃이, 해바라기 꽃이 있는데 지금 가을이라 그런지 이 꽃 느낌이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꽃 구경하러 가야 되는데 꽃을 언제 보러 가나? 오, 뭐야? 뭔가 아이템을 또 하나 얻었습니다. 자, 아이템을 하나 얻었고, 여기 뭐 꽃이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창문 열어보고 없고, 아, 고양이가 보면은 이 안쪽으로 들어갔네. 시계. 나무도 아무것도 없고, 이거 갖다 뭘 꺼내는 건가? 어, 뭐야? 쥐덫 아니야? 아, 안에 쥐덫이 있었네. 잘못했다가는 이제 손이 그냥 날아갈 뻔했는데, 저거 아까 쇠봉 갖다가 이렇게 고양이를 찾아내는 거네요. 자, 고양이 클리어. 자, 스테이지 4번 같아요. 자, 고양이가 열기구에 타고 있는데 머리가 너무 커가지고 열기구 안에 머리를 그냥 쏙 넣고 있습니다. 자, 열기구 안에서 고양이를 구해낼 수 있도록 한번 가도록 할게요. 출발. 여기 뭐야? 다트 아닌가? 다트가 있고, 다트 갖다가 열기구를 던져서 떨구라는 것 같은데 그렇다면 고양이가 죽는 거 아닌가? 자, 열기구에다가 다트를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뻥. 잡아줘야 돼? 아, 뭐야, 너무 쉽잖아. 자, 고양이가 다시 여기 뭐야, 갈색 포장지에 이렇게 씌워져 있는데, 어? 뭐가 막 떨어졌어. 줄이 있으니까 가위 같은 걸 구해야 될 것 같은데, 자, 가위 같은 게 뭐가 있나? 너무 단순한데 게임이? 이걸 잘라주고, 자, 고양이를 구출해냈습니다. 장롱이 있는데 끈으로 뭔가 묶여져 있고 그 끈을 푸는 것 같습니다. 자, 끈을 한번 풀어볼까? 가위가 있고 여기 벽이 왜 부셔져 있는 거지? 뭐가 있는 거 아니야? 자, 클릭해봐도 안되고, 뭐야, 요거를 여기다 대볼까? 안되네. 가위로 줄을 끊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망치 저 안쪽에 있나보다. 고양이가 여기 벽 속에 도대체 어떻게 들어가 있는 거니, 고양이가? 아, 이 게임 너무 단순하다. 자, 고양이가 철장 속에 갇혀 있는데 완전 생각보다 막 우울하게 고양이가 쳐다보고 있는 것 같기 때문에 빨리 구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버튼 한번 눌러볼까? 뭐야? 뭐야? 볼링공. 딱 여기 나왔네. 볼링공이네. 아이템 없기 없고, 자, 볼링공으로 이렇게 눌러. 하하! 같이 갇히게 됐네. 볼링공이 굴러가가지고 같이 갇혔네. 공이 굴러가지 않기 때문에 자, 고양이를 쉽게 구출을 해낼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 뭐가 도서, 오, 뭐야, 책을 얻었어. 뭐야, 뭐 이렇게 책이 많아. 빨, 노, 파? 빨. 아, 내가 봤을 때 이걸 색깔을 같은 걸로 맞춰야 될 것 같은데, 아까 무지개 색상이 빨, 노, 파였으니까 여기도 똑같이 빨, 노, 파로 맞춰놓으면, 야, <laughs> 비밀의 문이 열렸어. 비밀의 문이 열렸어. 자, 고양이 구출해내고, 다음. 자, pop-up cat. 자, 요 칼을 꽂게 되면 고양이가 올라오는 것 같은데, 자, 칼이 몇 개 이렇게 있네. 칼을 몇 개 얻어가지고 여기도 칼이 있고, 뭐야, 여기 또 칼이 또 있네. 여기도 칼이 있고, 뭐 틀린 그림 찾기 하는 것 같아. 자, 이제 칼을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칼을 얻었으니까 꽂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꽂아주고, 고양이 뭐야? 허! 고양이 구출해냈죠. 할머니가 있고, 칼이 있는데 앞이 바다야. 이거 뭐지? 무서운데? 할머니를 눌러야 되나? 할머니 눌러보고 칼을 일단 획득하고. 순간 나쁜 생각할 뻔했어. 집 안에 왜 요런 게 있는 거야? 바다가 왜 흘러가고 있어? 뭐야? 자, 칼을. 예씨, 이게 뭐야? 뭐야 이게? 뭐야, 갑자기 경찰이 왔어. 뭐야, 티셔츠가 있었어. 아, 할머니가 갑자기 빨래를 해주네. 티셔츠 갖다가. 이거 뭐야? 아, 요거를 이렇게 자르라는가 보다. 칼로 슥 자르고 고양이가 나왔어. 뭐야, 할머니가 빨래를 해줬는데 왜 고양이가 나왔? <laughs> 이상하네. 아, 이번에는 컴퓨터가 있고. 아, 패스워드를 뭔가를 입력하라네. 자, 무슨 패스워드를 입력해야 될까? 자, 공룡이 있고 보석을 다 찾았는데 뭐야? 아! <laughs> 대박. 여기 공룡 옆에 있었던 이 보석을 클릭해야지만 되는 거였어요. 자, 공룡 먹이고. 자, 안쪽에서 알이 나오고 공룡 뱃속에서 귀여운 고양이가 나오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자, 다음. 야, 이게 뭐야, 원리를 찾아서라도 아니고 여기서 고양이를 찾아내라는 거야? 아, 빡시네. 어디 있을래 난? 야, 씨, 없는 거 아니야? 야, 못 찾겠는데? 다 똑같이 생겨가지고. 요건가? 아, 찾았네. 망원경이 있고, 창문을 열어봤을 때 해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뭐 아무것도 없고, 망원경으로 밖을 봐볼까? 어? <laughs> 눈을 다쳤어. 해가 위에 끝까지 올라갈 때까지 기다려야 될 것 같아. 자, 빨리빨리 올라가라 해야. 해가 안 보일 때쯤 해가지고, 자, 망원경을 이용해서 밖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게 밑에 뭐가 마법진 같은데 느낌이? 뭐가 흰 색깔에 막 그려져 있고, 뭐 아무것도 없네. 뭐야, 분필 같은데? 분필 가지고, 그래 맞네, 마법진. 뭐야 이 아저씨는 근육몬이 나왔어. 뭐야? 아, 밑에 또 하나가 또 있네, 흰색 분필이. 자, 흰색 분필로 그려주면은, 자, 아까 무서웠던 아저씨가 안 나고 귀여운 고양이가 나왔죠. 다음. 자, 1 더하기 1은 귀요미.
아이 뭐야, 그냥 고양이 클릭하는 거 있잖아. 자, 벽걸이에 7이 있고 또 암호 푸는 것 같은데 딱 느낌이 암호 7 2 7 2 6. 뭐야, 아가씨가 났어. 이거 쳐다보고 있으면 어떡해. <laughs> 경찰. 자, 스테이지 18번은 여기서 보면 이제 옷장에서 보면은 요게 힌트네요. 이 동그라미, 네모, 세모, 네모잖아요. 동그라미, 네모, 세모, 네모니까 보면은 7이 네모에 있고 그 다음에 세모에 2가 있고 동그라미 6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동그라미에 6이 있었으니까 6, 네모에 7, 그 다음에 세모에 2, 그 다음에 네모에 7. 이러면은 정답. 고양이 안에 있죠. 자, 강아지가 한 마리가 있습니다. 사슴이 나오고 아주 무서운 아저씨가 또 튀어나오네. 씨, 이런. 반대로, 반대로. 아, 반대로. 양, 돼지, 고양이. 원래 넘겨본 대로 넘기면 안 되고 반대로 넘겼어야 되네. 자, 이번에는 고양이가 안쪽에 들어가 있네. 자, 동전을 넣어볼까? 자, 일단 동전 넣기 전에 옆에 보고 콜라? 콜라. 또 동전 또 있네. 그 다음에 한번 다 눌러볼까? 다른 건 없고. 자, 콜라를 넣어볼까? 터졌어. 아이씨. <laughs> 콜라 넣어야 터졌어. <laughs> 동전. 자, 동전. 자, 콜라. 자, 동전을 넣어서 고양이를 잡아서, 아, 중간에 놓치네. 자, 동전을 한 번 더 넣고 <laughs> 기계를 건드려도 터지네. 아, 겁나 웃겨. 야, 나왔습니다. 한 4번 정도 쳐줘야 되네. 4번 정도. 자, 클리어. 스테이지 20번까지 클리어. 자, 끝났네요. 타이틀. 자, 오늘 우리 고양이가 어디까지는 여기까지고요. 원래는 스테이지 10번까지만 하고 끝내려고 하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쉬워가지고 금방금방 해버렸네요. 스테이지 20번까지 끝내면서 우리 고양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 더 재미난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